비녀다. 여인의 머리 쪽에 꽂혀있는 은비녀다. 한 여인과 땅 아래 오랫동안 묻혀있던 은비녀다. 비녀가 볕을 본 것은 2018년 3월 67년 만이다. 비녀는 한 다발의 머리카락과 함께 꺼내졌다. 길이는 111.7, 두께는 6.3다. 어떤 녀석은 88.6의 귀이개가 함께 있었다. 여인은 비녀로 쪽을 치고 귀이개도 함께 꽂았다. 귀이개는 왜 꽂았던 걸까? 여인에게는 아이가 있었다. 어떤 비녀는 옥비녀고 어떤 비녀는 플라스틱 비녀이며 어떤 비녀는 꽃무늬 비녀다. 여인들은 현대의 귀걸이처럼 취향에 맞는 비녀를 꽂고 거울을 들여다보았을 것이다. 옥비녀는 갓 결혼한 처자의 것이다. 비녀가 없는 이도 있었을 것이다. 여인의 머리 쪽에 붙어 있어야 할 비녀가 이렇게 무더기로 발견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1951년 1월 6일 설화산 오후 5시에는 온양, 배방, 신창에서 온 86명의 여인이 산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다수는 기혼이고 비녀를 꽂고 있었다. 여인의 쪽에 함께 꽂혀있던 귀이개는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 여인들의 걸음에는 69세의 어린 아이도 60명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리고 이들 옆에 총 든 장정 또한 함께했다. 아이와 여인을 포함한 200여 명은 이곳에서 3246점의 뼈로 발굴되었다. 머리뼈, 치아, 등뼈, 손가락뼈, 발가락뼈, 허벅지뼈. 아이들의 유해는 여인들과 함께 발굴됐다. 아이는 어미의 품에서 죽었을 것이다. 어떤 머리뼈에는 관자놀이에 나무가 꽂혀 있었다. 이렇게 죽임을 당한 여인들의 나이는 18세에서 24세가 가장 많았고 그 뒤로 25세에서 29세가 많았다. 이들이 착용하던 반지나 비녀는 꽤 고급스러운 것들로 학살된 이들이 부유층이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어미의 곁에서 함께 학살당한 아이는 청동으로 만든 장난감, 종, 구슬 등이 있었다. 그들의 최종 목적지는 설화산 구덩이였다. 구덩이에는 에밀 소총과 카빈 소총의 탄두가 62개 나왔다. 탄피는 80개가량 나왔다. 이들을 구덩이로 안내한 이들은 누구였으며 어떤 이유로 그들은 구덩이에서 최후를 맞이했을까? 이 지역 남자들은 온양경찰서로 잡혀간 후 며칠간 구금됐다가 집으로 보내졌다. 이후 속리산 구경을 시켜줄 테니 집으로 가서 먹을 것을 준비해오라는 요청이 있었다. 이렇게 여인들은 도시락을 싸고 은비녀를 꽂고 아이의 손을 잡고 설화산으로 갔다. 아이들은 속리산 구경을 갈 생각에 자신이 좋아하는 장난감 몇 점을 챙겨 들었을 것이다. 그리고 설화산 수식 금광의 가로 3m, 세로 6.5m의 바닥부터 차곡차곡 5층으로 나누어 마사토와 진흙, 돌, 지푸라기와 함께 포개졌다. 바닥과 4층에는 불에 그을린 뼈들도 나왔다. 이들이 구덩이에서 처참한 최후를 맞이한 이유는 바로 1.4 후퇴다. 부역 혐의자의 가족이라는 혐의다. 시민을 버리고 도망간 정부가 시민을 부역자로 처벌한 것이다. 쉽게 비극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진짜 비극 앞에서 대체로 숙연해진다. 한 아무개는 사망자 명단에 포함되지 못했다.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숙부, 숙모, 고모가 모두 몰살자 명단에 속해 있으나 그는 명단에 속하지 못했다. 맹씨 가족이 집단 처형되는 중에서도 그는 사망자 명단에 속하지 못했다. 73년 전 그의 가족들과 함께 사망한 그는 누구인가? 1951년 1월 4일 북한군이 서울을 재점령한 그날 충남 아산군 배방면에는 그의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숙부, 숙모, 고모, 삼촌 등이 있었다. 이렇게 11명은 모산역 곡물 창고에 끌려간다. 창고 안에는 이미 200명의 사람이 있었다. 이들 또한 부역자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다. 아무개는 왜 명단에 포함되지 못했을까? 아무개는 수정란 세포로 어머니의 자궁 내벽에 착상된 지 36주가 지난 태아였다. 세상에 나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던 9개월 어느 날 아무개는 어머니의 뱃속에서 함께 생을 마감했다. 태어나기도 전에 국가의 버림을 받은 것이다. 아산군의 중심지인 온양읍을 비롯해 염치면, 탕정면 등에서는 치안대가 조직되어 부역자를 체포했다. 체된 이들은 임시구금 시설에 감금되거나 그릇을 굽는 가마에 감금되고 유치장, 경찰서 뒷마당, 임금 양조장에 구금되었다. 이들은 구타와 전기고문이 동원된 조사를 받았다. 이렇게 조사를 마친 주민들은 1950년 10월 중순에 매일 4,050명 씩 트럭으로 옮겨져 배방면 남리 성재산으로 끌려갔다. 그들 또한 설화산 그들과 마찬가지로 최후를 맞이한다. 이들이 속한 아산 지역은 1.45태 당시 재점령당하지도 않은 지역이다. 그러나 그들은 부역 혐의를 받고 집단 희생을 당한다. 이 과정에는 유해진이 있었다. 그는 온양경찰서 신창지서 주임이었다. 당시 25의 나이였다. 그는 1950년 10월 20일 오후 7시경 오목리에 거주하던 옥하를 비롯한 60명을 끌어내 오목리 앞산에서 총살했다. 이틀 뒤 오전 5시에는 시우와 그의 10명을 끌어내 염통산 방공호에서 총살했으며 1951년 1월 15일에는 구금되어 있던 이중 중빈을 포함한 6명을 의용경찰로 근무하던 경찰관 오씨와 정씨를 시켜 총살시켰다. 또한 창고 안에 있던 부역자와 그의 가족 30명을 여동산에 연행하고 소총으로 학살했다. 또한 이중 일부에게는 석방금 9만원, 10만원 등을 받고 석방했으며 12월에는 정부 보유미 424가마를 불법 횡령하기도 했다. 그는 검찰 조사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1.45태 수복 후 신창에 돌아와 보니 우익단체에서 부역자 800명을 감금하고 있었는데 그중 600명을 인수받았을 뿐입니다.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이 떠오르는 순간이다. 가만히 보면 가해자도 피해자도 너무 어린 나이지 않은가 생각한다. 지금이라면 아직 어린애 취급받을 나이에 너무나 비극적인 일의 주역이 된다는 사실을 보면 너무 안타깝다.